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 오 년간 어, 정말 저희 엠알을 몰고 있는 그랜져HG 삼 점 영 LPI 모델 어, 리뷰를 할까 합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저는 이 참 헤드라이트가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 설치를 할 때 요게 약간 그 독수리의 눈같이 생기고 요 트랜스포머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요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면. 그리고 이렇게 세로 그릴, 어, 상당히 저는 좀 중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릴 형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헤드라이트에 솔직히 처음에 반했었어요. 그래서 이 차를 선택을 했었었고, 어, 그리고 이 옆 라인을 봐도 이 캐릭터 라인이, 음, 심심하지 않고 상당히, 어, 쭉 뻗어 있는 이 캐릭터 라인과 이 뒤에 리어 쪽으로 갔었을 때 리어 쪽에서 또 캐릭터 라인이 두 가지 라인으로 이렇게 딱 이어집니다. 보시면 이렇게 네, 한 선이 아니라 두 가지 캐릭터 라인으로 되어서 상당히 좀 뭔가 독수리의 날개 같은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상당히 날렵해 보이고 좀 이 차가 되게 상당히 세련돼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뒤에, 어, 이 당시도 그랜져HG 같은 경우는 이 뒤에 리어 램프가 옆에 쪽으로 크게 많이 나와 있어서 상당히 차를 더, 어, 좀 크게 보이게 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파노라 선루프를 저는 선택을 했었고요. 어, full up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넓습니다. 어, 제 남자 손인데도 이렇게 상당히 큰 사이드 미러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오 년 동안 타면서 상당히 만족하고 탔습니다. 네, 전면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뭐 요새 나온 아이지도 좋기는 한데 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에이치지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 휠은 십팔 인치 휠이고요. 요새는 셀토스도 십팔 인치 휠이죠. 그만큼 점점 휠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 rear 쪽으로 갔을 때도 rear도 상당히, 어, 큰 느낌을 드는 차량이다. 준대형 차량이라는 느낌을 상당히 나타내주고 있고요. 음, 뒷모습도 상당히 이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차를 이제, 어, 떠나보내야 될 때가 됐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음, 에스유브이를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도도랑, 어, 같이 이제 캠핑도 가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LPI 차량이다 보니까 솔직히 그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짐을 싣기가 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고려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뭐 리뷰를 하며, 하면서 또, 어, 저에게 맞는 차량이 있다 보면 선택을 해야겠죠. 네, 그래서 또 오 년 동안은 정말 잘 탄 차량이고요. 어, 만족했던 차량입니다. 자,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실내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들어갔을 때, 음, 일단은 계기판은 요게 이제 그 당시에 슈퍼비전 계기판이라고 해서 이 내비게이션과, 어, 내비게이션의 지도가, 어, 이 엘시디 창에 연동이 됩니다. 네, 그리고 ambient light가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을 했었고요. 색깔은 요거 딱 파란색 하나입니다. 뭐 여러 색깔로 비엠더블유처럼 여러 색으로 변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이 상당히 좀 큽니다. 많이 크고요. 뭐 이렇게 전화 걸고 끄는 버튼이 있고 음성인식. 근데 음성, 음성인식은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그렇게 썩 잘 되는 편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열선 시트, 아, 열선, 예, steering wheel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불 들어오면 겨울에 상당히 좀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네, 속도 올리는 거 있고요. 네, 뭐 여러 가지 또 버튼들이 이 steering wheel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칠만 팔, 아, 칠만 팔천 킬로 탔죠? 네, 좀 고속주행을 요새 좀 많이 하면서 키로수가 좀 많이 늘어난 편이고요. 아, 이 모델은 이천십삼 년 아, 칠월 모델입니다. 십사 년식이죠. 이천십사 년 모델인데 한 오 년 정도 지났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매립형, 순정 내-, 매립형이고요. 뭐 이쪽 편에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제가 요걸 지금 불을 꺼놨는데 다시 한번 불을 켜면 요 ambient light 한번 들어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불을 켰을 때, 네, 이렇게 불이, 버튼이 상당히 좀 많죠. 네, 버튼이 좀 요즘 나오는 차량에 비해서는 버튼이 상당히 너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조수석까지 있고, 뒷자리는 통풍은 없고 열선 시트까지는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Auto hold 있고 전자식 parking brake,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어, 태-, 어, 가림막, 햇빛 가림막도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던 ambient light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실내는 한 요 정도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실내 상당히 탔을 때 고급진 느낌은 듭니다. 그래서 음, 좀 더 요 계기판 같은 경우 저희는 이제 그 LPI 모델이기 때문에 그 저기 그게 표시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는 다른 것들은 다 표시가 되는데 연비 측정은 안 됩니다. LPI 모델은. 이거를 왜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원래 LPI 모델 연비가 한 칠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시내 주행하면 조금 그거보다 더 안 좋고요. 어, 여, 그 가스비가 좀 싸다라는 장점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괜찮은 편입니다. 뭐 터치 스크린 이렇게 되고요. 내비게이션 요 당시 요게 아마 칠 인치였을 겁니다. 네, 이렇게 연동이 되는 거 여기 보시면 여기 지도 표시 나오죠? 여기 supervision cluster라고 해서 요 당시 이것도 옵션으로 선택했던 사항입니다. 네, 시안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요. 음, 여기에 이제 에스오에스 하는 것도 있고 이쪽에 엘이디 등이 있고 여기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죠. 이티에스씨에서 네, 그 톨게이트 전, 어, 시스템이 있고요. 네, 여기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가 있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노멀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피지 모델에서 그 버튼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center fascia 보시면 상당히 버튼들이 많죠. 네, 진짜 요새 나오는 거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버튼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 저 버튼들을 쓰지는 않습니다. 네, 밝은 곳에서 외관 모습 한번 감상하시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는 어, 그랜져HG 어, 주행 리뷰를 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 편 주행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